신성품 14. 대종사 설법하실 때에 김정각이 앞에서 조는지라 꾸짖어 말씀하시기를 앞에서 졸고 있는 것이 보기 싫기가 물소 같다 하시니 정각이 곧 일어나 사배를 올리고 웃는지라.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동안 정각에게 정이 떨어질 만한 야단을 많이 쳤으나 조금도 그 신심에 변함이 없었나니 저 사람은 죽으나 사나 나를 따라 다닐 사람이라 하시고 또 말씀하시기를 제자로서 스승에게 다 못할 말이 있고 스승이 제자에게 다 못해줄 말이 있으면 알뜰한 사제는 아니니라. 신성품 15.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내가 오늘 조실에 앉았으니 노덕성옹의 얼굴이 완연히 눈앞에 나타나서 얼마 동안 없어지지 아니하는 것을 보았노라. 그는 하늘에 사무치는 신성을 가진지라 산하가 백여리에 가로막혀 있으나 그 지극한 마음이 이와 같이 나타난 것이니라. 신성품 16. 정석현이 사뢰기를 저는 환경에 고통스러울 일이 많사오나 법신불전에 매일 심고 올리는 재미로 사나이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석현이가 법신불의 공덕과 위력을 알아서 진정한 재미를 붙였는가는 알 수 없으나 그것이 곧 고가운데 낙을 발견하는 한 방법이니 이러한 방법으로 살아간다면 고통스러울 환경에서도 낙을 수용할 수가 없지 아니하나니라. 내가 봉래산에 있을 때 같이 있는 몇몇 사람은 그 험산 군곡에서 거처와 음식이 기구하고 육신의 노력은 과중하여 모든 방면에 고생이 막심하였으되 오직 법을 듣고 나를 시봉하는 재미로 항상 낙도 생활을 하여 왔고 또는 영광에서 최초의 구인으로 말하더라도 본래 노동도 아니하여 본 사람들로서 엄동설한의 간석지를 막아낼 때에 그 고생이 말할 수 없었건만은 조금도 불평과 불만이 없이 오직 이 회상을 창립하는 기쁨 가운데 모든 고생을 낙으로 돌렸으며 나의 하는 말이면 다 즐거이 감수복종하였나니 그때 그 사람들로 말하면 남보기에는 못 이길 고생을 하는 것 같았으나 그 싫은 마음속에 낙이 진진하여 이 세상에서 바로 천상락을 수용하였나니라. 그런즉 그대들도 기위 이 공부와 사업을 하기로 하면 먼저 굳은 신념과 원대한 희망으로 어떠한 천신만고가 있을지라도 이를 능히 초월하여 모든 경계를 항상 낙으로 돌리는 힘을 얻은 후에야 한없는 세상의 길이 낙원의 생활을 계속할 수 있으리라.